그러면 이제 나오는 게 뭐다? 점화장치라고 하는 녀석이 나옵니다. 자, 이제 우리 어디까지 했는데 축전지 했어요. 배터리. 배터리 해가지고 배터리 전원 가지고 키 스위치 돌려갖고 기동 전동기 돌렸어요. 기동 전동기 돌려갖고 엔진이 시동 걸려야 되잖아요. 그럼 cranking 할 때 가솔린 엔진, LPG 엔진 얘들은 뭐다? 불꽃 점화 방식이잖아요. 그럼 불꽃이 공급되어야지만 시동이 걸릴 수 있다는 개념인 거죠. 그래서 이제 시동을 걸기 위한 점화장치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하자고요. 그럼 이제 시동 걸고 나서 크랭크 축이 돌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된다? 그 크랭크 축에 팬벨트죠. 바깥에 벨트를 걸어가지고 발전기를 구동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배터리 니 이제 애썼으니까 에너지 많이 썼으니까 어떻게 충전장치 발전기 돌려가지고 니 저장해 줄게. 그래서 시동 먼저 거는 점화장치 끝내고 놓고 그다음 뭐 발전기와 관련된 충전장치 연이어 가자고요. 점화장치부터 먼저 이야기를 합시다. 그래서 점화장치는 가솔린 엔진 혹은 LPG 엔진 이런 거죠. 연소실 내 압축된 공기, 압축된 혼합기, 공기와 연료가 섞인 혼합기에 고전압의 전기적 불꽃으로 점화하여 연소를 일으키는 장치를 뭐라고 한다? 점화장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점화장치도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봅시다. 자, 이 점화장치 역시 거의 배터리 전원을 써가지고 불꽃을 만들어내지만 초창기 때는 여기 보세요. 전자제어가 아니었죠. 전자제어이다 아니다 어떻게 구분할 수 있다? 편의점 찾아보라고요. 편의점 보입니까? 안 보이죠. 센서 보입니까? 안 보이죠. 액추에이터 안 보여. 다 없잖아요. 그럼 이건 뭐다? 기계식이에요. 어떻게 전기장치의 점화 플러그 불꽃을 일으키는데 뭐를 통해서 그냥 단순히 기계식으로 불꽃을 만들겠다. 그 원리인 겁니다. 배터리 점프 보신 분은 알 거예요. 배터리 점프 될 때 붙였다 뗄 때 타닥타닥 튀는 거 있잖아요. 그 원리라고 <laughs> 보시면 돼요. 근데 그 원리를 이렇게 기계적으로 강제적으로 작동시키다 보면 어떻게 단자가 새까맣게 타버리거든요. 그렇게 만들 수는 없으니 이런 기계적 장치를 거쳐서 불꽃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하겠다라는 건데.